시애틀 통합 한국학교가 한국의 추석을 맞아 외국에서 체험할 수 없는 한국 명절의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추석 체험 행사를 대면과 비대면으로 진행했습니다. 팬데믹 이후 첫 대면 수업을 시작한 유아 유치학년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등교했으며 직접 송편 빚기, 추석 기념사진 찍기, 제기차기, 공기놀이, 딱지치기 등 다양하게 추석을 알아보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올해는 전라북도 국제교류센터에서 다양한 전통 공예 체험 물품을 지원받아 더욱더 풍요로운 추석 행사가 됐습니다. 한미교육문화재단의 김시몬 이사장은 학교를 방문해 유아유치반 수업 참관도 하고 대면 수업과 비대면 수업 진행 상황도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수고하는 교사들과 조교들을 격려해 주었는데 김시몬 이사장은 유아유치학년이 대면 수업으로 이루어져 학생들의 밝은 얼굴을 다시 보니 기쁘다며 하루빨리 모두가 안전하게 교실에서 공부하는 날이 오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초등, 중고등, 성인반은 추석과 관련된 행사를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학년별로 온라인 수업을 위한 추석 만들기를 위한 재료들이 포함되어 있는 학습꾸러기가 각 학생들에게 전달됐고 온라인 화면 속의 학생들은 떡반죽으로 빚었던 송편 대신 색 점토로 송편을 빚으며 재미있는 이야기도 나누고 색다른 추석을 보냈습니다. 학생들은 추석의 전통과 유래, 명절 민속놀이, 세시풍습 등에 대해 배우고 동영상도 관람하는 등 추석을 알아보는 뜻깊은 시간도 가졌습니다. 윤혜성 교장은 전통문화 행사를 통해 학생들이 모국에 대한 애정도 함께 자랄 수 있게 되길 바란다고 말하고 한가위를 맞아 함께 땀 흘리고 준비한 선생들의 노고와 팬데믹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은 한미교육재단 이사회에 깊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